세제를 한 3g을 넣습니다. 식용색소 5g. 그리고 과산화수소입니다. 과산화수소인데 일반 과산화수소가 아니에요. 30%, 35%. 근데 요거 30%짜리 원래 샀는데 그게 없다 그래서 28%짜리입니다. 이거는 손에 닿게 되면 손이 하얗게 되니까, 그리고 따가워요. 이거는 일반 과산화수소도 좀 따갑긴 하지만 요거는 더 심하게 따가우니까 아주 조심해야 돼요. 갖고 잘 저어줍니다. 잘 저어주면 이게 과산화수소하고 세제하고 요거 트리오 세제 있죠. 세제하고 그 다음에 색소, 노란색 색소, 이게 같이 섞인 거죠. 자, 그런 걸 몇 개 준비하냐? 몇 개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지금 양이 서로 달라요. 지금 양이 요거하고 요거는 지금 H2O2가 20ml씩 들어간 거고, 요거는 30ml, 이게 더 많이 들어간 거죠. 자, 요게 과산화수소인데, 과산화수소는 가만히 있어도 물과 산소로 분해가 돼요. 왜냐면은 과산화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과하다는 얘기야. 산소가 과하다. 원래 기본이 되는 물질이 있는데 그 기본이 되는 물질보다 산소가 한두 개 많으면 과자를 붙여요. 산소가 많으니까 얘가 불안정할 거 아니에요. 불안정하다 보니까 이 자체로도 조금 조금씩 분해가 되지만 여기에 촉매를 넣어주게 되면 분해 속도가 엄청 빨라져서 그냥 거의 폭발하듯이 합니다. 하나씩 찍게. 셋, Todol, 응, 그렇지, 그렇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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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 그래. 아니야, 소연이 올라가. 소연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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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소연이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자, 요거 하고 줄게. 요거 하고. 자, 여기 뭐냐면, 여기 요오드화 칼륨 50% 만든 겁니다. 조금 전에 50% 요오드화 칼륨 수용액. 요게 촉매.
촉매. 그럼 요걸 여기다 한번 집어넣을게요. 조금만, 조금만. 이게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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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우, 유, 우. 이게 뭐냐? 이게 뭐냐? 토돌아, 토돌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 이게 뭐냐? 야. 이게 과산화수소의 양이 더 많았으면 많이 부풀어 오를 텐데 과산화수소의 양을 적게 해서 그래요. 먹어, 먹어, 먹어. 아유, 아유, 토돌아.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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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자, 이제 한 번 더 다시, 응? 다시 한번 집어넣을 테니까 또 보자. 자, 한 번 더 합시다. 오! 오! 아, 이거 뭐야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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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장을 찍어야 돼, 천장, 천장. <laughs> 아이고. 아싸, 기다려, 기다려라. 아, 이거밖에 안 올라가네. 자, 코끼리치약 만들기 과산화수소 분해 실험입니다. 과산화수소는 촉매를 가하게 되면 촉매, 그때 촉매로 뭘 쓰냐면은 K2I, 요게 요오드와 칼륨이에요. 요오드와 칼륨. 아, 다른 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산화망간.
이산화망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요 이산화망간 쓰게 되면 용액의 색깔이 변화가 돼가지고 색깔을 깔끔하게 얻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산화망간을 사용하지 않고 요오드화 칼륨을 사용하는 겁니다. 요게 무색이니까. 그래서 과산화수소는 요오드화 칼륨이라는 촉매를 가하게 되면 물과 산소로 아주 격렬하게 분해가 일어납니다. 이걸 식으로 하면은 H2O2, 요게 H2O하고 비슷하죠. 여기 H2O가 우리가 물이잖아요. 물이 원래 식이 H2O고 읽을 때는 뒤에부터 1산화 2수소. 요게 우리 물의 화학식이에요. 1산화 2수소, 물이다. 그런데 요 기준보다 산소가 하나 더 많기 때문에 이때 과자가 붙습니다. 그래서 얘는 과산화 2수소, 그냥 과산화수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다가 촉매에 요오드와 칼륨을 넣어주게 되면, 요오드와 칼륨 안 넣어도 분해가 돼요. 근데 그 분해 속도가 엄청 느려서 우리 눈엔 잘 안 보여요. 하지만 요오드와 칼륨을 넣어주게 되면 과산화수소의 분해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져서 H2O 물과 산소로 분해가 되는데, 산소 요게 개수를 맞춰주면, 자, 여기가 홀수죠. 홀수를 짝수를 맞춰주면 돼요. 짝수를 맞춰주는 가장 작은 수 2를 곱해주면 수소가 총 4개, 산소가 총 2개. 그러면 수소의 개수가 4개니까 수소가 4개 되려면 2가 붙으면 되죠. 그럼 산소도 4개야. 근데 산소가 2개밖에 없으니까 뒤에 O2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과산화수소의 분해 실험, 요 코끼리 치약 만든. 왜 코끼리 치약이냐? 코끼리도 이빨을 닦을 수 있을 정도로 이게 세제가 많이 나온다 해가지고 코끼리 치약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튜브에도 아마 많이 나와 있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한번 보시고, 오늘은 제가 이 실험을 할 때 어떤 비율로 섞었는지 그 섞은 비율을